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이충규입니다. 저는 엘에이에 살고 있고요. 어, 미국에 한 삼십팔 년 살고 있었던 그 저 일 점 오 세입니다. 오늘 여러분께서 좋은 시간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함을 드리고, 지금 오늘 여러분과 같이 나누고 싶은 것은 뭐냐면 레만이라는 이 단백질, 그러니까 이제 아미노산 스물두 가지와 그 다음에 펩타이드라는 거고, 그 다음에 oligopeptide라는 것이 섞여져 가지고 우리 몸에 어떻게 영향을 줬더니 머리끝부터 발끝까지요. 영향을 안 받는 곳이 없더라고요. 심지어는 어린이한테도 필요합니다. 네, 나이가 많으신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아미노산이 결핍증으로 나오는 많은 증상 중에 하나가 만성피로 있죠. 그렇죠? 그 노화 현상이 있죠. 그 여러 가지 병의 증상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같이 얘기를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저희들이 이 제품을 드신 분들 중에서 어떤 체험을 하는지 같이 두 사람의 체험사를 듣는 시간을 같이 갖겠습니다. 한 수년 동안 그 저 당뇨병으로 굉장히 고생하시던 분이시거든요. 근데 저희 레만란 제품을 드셔보고 굉장한 효과를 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접 우리 선생님의 저 체험사를 듣겠는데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이종택입니다.
네, 이종태 선생님께서는 어떤 병이 있으셨어요?
당뇨하고 혈압이 고혈압이 있어요.
아, 당뇨하고 고혈압이요?
네.
그 제가 듣기로는 발가락이 썩었다는 얘기 들어갖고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물집이 있고 진물이 났는데 발 전문의가 엑스레이를 찍더니요, 뼈가 상했다고 그래요.
네. 네네.
그래서 뼈를 잘라야 된다고 그런 진단을 받았어요.
아.
제가 그런 후 놀래가지고 우리 와이프 이길자로부터 소개받아가지고 라미다를 약을 먹게 됐어요.
그 어느 정도 드셨어요, 선생님께서?
네, 처음에는 두 알씩 먹고 그 두 박스씩 세 박스씩 이렇게 갖다 줘가지고 한 열대 박스를 먹었어요.
네네.
그러는데 진물이 멈추더니 거기가 상처가 아물어요. 그래가지고 약을 더 올려 먹어라 그래가지고요. 우리 집사람이 다섯 알씩 먹으라고 그래서 현재 먹고 있는데 완전히 마치고 완전히 났어요.
어, 그럼 고, 고름이라던 것까지 다 그게 낫고?
네, 아물어가지고 엑스레이 상으로도 완치됐다고 그래가지고 병원에 입원도 안 하게 되고 너무 고마워서 내가 여기에 나왔어요.
그럼 수술도 안 해도 된다는 얘기겠죠?
네네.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선생님께서 그 한국마켓 가시, 저기 지팡이를 쓰시는데, 걷지를 잘 못하셨는데, 제품 먹고 어떤 좋은 현상이 있었어요?
네. 네, 그게 나도 모르는 힘이 생겨가지고요. 내가 왜 이렇게 빨리 가질까 그렇게 느꼈어요. 놀라가지고. 너무 기뻐서 우선 우리 집사람이 오면은 얘기하려고 기다렸다가 그걸 얘기했더니 아주 우리 집사람도 너무 놀라가지고 그걸 내가 한번 거길 다시 갔다 왔어요.
아, 그러셨군요.
네, 힘이 세가지고 생겨가지고 이런 힘이 난 처음 느껴봐요. 참 고맙습니다.
그럼 혹시 다른 좋은 그, 저기 증상 같은 건 없었어요?
네, 제가 그 다리가 부었는데요.
네.
그 부은 자리가 쭉 빠지고 아주 쭈글쭈글해요, 거기가.
네.
그래서 내가 이거를 보여줬어요, 집이 사람들로. 그랬더니 아유 놀래고 이렇게 좋은 약이 있다는 걸 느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선생님께서는 다른 당뇨라든지 이런 그 에너지가 뭐, 뭐 부족하신 분한테 이 제품을 자신 있게 권할 수 있으세요?
네, 너무 힘이 솟고 너무 내가 못, 그 힘이 좋아서 보는 사람마다 얘기하고 제가 저기 한 달에 한 번씩 배급을 타러 가요.
네네.
정부에서 주는 거예요. 거기 가서도 많은 얘기를 하고 명함도 주고 그랬어요. 사람들이 전화한다고 많이 그러고 그랬어요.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네네. 그러면은 그 다리가 그 발가락이 썩었다는데 그 부위를 저희가 봤으면 좋겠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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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드리죠.
혹시 그 위를 찍을 수 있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저기 막, 아, 아, 잠깐만.
네,
네, 그럼 이 선생님, 혹시 그 다리 그 썩었던 부위를 저희들이 이렇게 한번 뒤를 이렇게 찍었으면 좋겠는데, 네, 그리고, 네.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선생님께서 소변을 그동안 잘 못 보시다가 저희 제품 먹고 난 다음에 거의 세 배 정도 소변을 보시면서 몸이 굉장히 좋아졌다는 얘기 하셨던 것 같은데.
네, 제가 그 오줌통을 사용하는 게 원계령 정도 돼요.
네네.
그래서 글로 치료비 이렇게 밑바닥에 깔릴 정도밖에 안 났는데 이 약을 먹은 후로부터는 오줌이 많이 나오고 거기에 거품이 생긴 것도 없어졌어요.
네네.
맑은 오줌이 아주 그렇게 많이 나와요.
사실 거품이라는 건 당뇨 증상으로 나타나는 그 당이 많을 때 보여지는 증상이거든요. 근데 그것도 없어졌다는 얘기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소변이 많이 났다는 건 그만큼 우리 신장에 그 네프론이 독을 많이 뽑고 있다는 얘기니까 정상적으로 이제 신진대사가 됐다는 얘기네요, 또.
네, 네,
아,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럼 한번, 자, 그 부위를 한번 저희들 볼 수 있을까요?
네, 보여드리죠.
네. 네네.
앉아서 벗어야지 어떻게 하려고 그래.
이거를 어떻게 해주지?
도와주시면 안 되나, 와이프가?
아, 제가 벗겨드릴까요?
네,
네.
와이프가 도와주면 안 돼.
어, 굉장히 저기 했었겠네.
네. 여기가 보가지고 이 배 정도 됐었어요, 엄지발가락이. 그런데 쭉 빠져가지고 거기가 그렇게 상, 마무리.
아, 그러니까 복수 현상도 없어졌다는 얘기네요.
네.
물이 찼던 곳이.
고름이 나오고 그랬던 것도 없고 양말을 벗으려면 붙어가지고 뛰려면 힘들었어요.
네. 아, 그럼 고름이 이제 다 스탑되고요.
네, 서답돼가지고요.
네.
완전히 나았어요. 의사가 낫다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인정을 하는 거죠.
그러시군요. 그 엑스레이를 찍어보니까 뼈도 이제 이상이 없다는 얘기요.
네. 네, 이상이 없대요.
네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거기가 데이비드 발 전문의, 김 발 전문의예요. 육고, 육과하고 아드모아예요.
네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자, 이전에 저희가 다른 귀한 분 한번 모셨는데요. 이분은 그 이선영 씨라고 지난 오 년 동안 눈이 안 보셨고 제가 사 년 전에 뵀던 분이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이렇게 해서도 잘 안 보실 정도였고 저 작년 제가 구월 때를 만났을 때 또 제가 눈을 앞에 이렇게 했더니 이분이 전혀 인식을 못할 정도로 당뇨 합병증으로 눈을 실명하시고 그냥 신장투석으로 일주일에 세 번씩 신장투석하셨던 분이 계셨습니다. 근데 그분이 저희 제품을 먹고 굉장히 효과 봤다는데 그분을 모시기 전에 예, 우리 이선영 씨와 함께 다니시면서 정말 많은 도움을 주셨던 우리 이모님이라고 제가 부르거든요. 이모님이 그 저 이선영 씨가 어떤 증상을 갖고 있었었고 어떻게 좋은 효과를 봤었고 그 얘기를 같이 한번 나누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분의 남,
자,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음, 저는 이 길자입니다.
네네. 그럼 이선영 씨와 어떤 관계세요?
그래서 어떻게 다니다 보니까 만나가지고 도와주게 됐어요.
네. 네네네. 아, 그러시군요.
예.
그러면 그분이 안 보이시니까 이모님이 꼭 손잡고 다니시면서 하시니까 지금까지 그분이 제대로 봤습니까?
예.
못 봤습니까?
그분이 처음에 만났을 때는 아주 뼈만 있었어요.
네.
살이 하나도 없었어. 살이 하나도 없고 그냥 아무것도 안 보여서 밥 먹을 때도 수저에다 놔줘야 이렇게 자기 입에다 넣고 이랬는데 지금은 이거 잡숫고는 조금 조금 보이기 시작해가지고요. 이제 김치, 깍두기 뭐 이런 거 다 알아요. 그 자기가 이제 집어다 먹어요. 그 정도로 되고 지금은 또 달력 종이에 있는 큰 글씨 있잖아요. 그것도 읽어. 큰 글씨도. 이렇게 그래서 쭉 읽으면은 오여서 읽는 줄 알고 이렇게 이렇게 집으니까 그것도 다 읽어요. 다 읽고 눈이 너무 밝아졌어요. 그리고 이렇게 그게 라미나다를 저 친구가 갖다 줘가지고 샘에 먹는데 이틀 사흘 먹고 사흘 먹고 한남체인을 나하고 이렇게 갔어요.
네. 네.
갔는데 거기서 이상구 박사 건강 세미나 종이를 돌려주는데 그 양반이 이렇게 받아가지고 이렇게 보더니 막 소리 지르면서 나 글씨 보인다고 이상구 박사 건강 세미나를 읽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그 사흘 먹고 그렇게 효과를 빨리 봤어요.
다 몇 알씩 드셨어요? 우리 이선영 씨는?
두 알씩 처음에.
두 알씩이요? 하루에 두 알씩이요?
응. 어, 아니요.
한, 한 번에 두 알씩 두 번.
한 번에 두 알.
그러니까 네 알을 드셨네요?
응. 한 번에 두 알?
아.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에는 먹으면 잠이 안 온다고 <laughs> 아침 점심 두 알씩 두 알, 그리고 하루에 네 알 먹고 삼 일을 잡숫고 세면 그렇게 건강 세미나를 읽었어요, 가서.
네네. 아.
어, 그래가지고 이제 두 각이니까 며칠 못 먹잖아요. 못 먹고 두 각이니까 며칠 못 먹나 봐. 두 알씩 두 알씩 하니까.
그렇죠. 네네.
그렇게 해서 먹고 그게 이제 다 떨어졌으니까는 친구한테 전화를 걸어서 이거 어디서 사느냐고. 그래가지고 뭐 여기 엘에이에 있다고 그 풀러턴인가 어디가 있다고 거기 가서 사면 된다니까는 이 양반한테 그걸 시켰잖아. 사오라고.
그렇죠. 그래서 여러 번 제가 뭐 사다 드렸었거든요. 네.
<laughs>
그리고 얘기를 하던 도중에 그 처음에 만났을 때 뼈가 앙상해서, 예, 그리고 굉장히 좀 이렇게 뭐랄까, 그 에너지도 없었었고, 제가 듣기로는 또 그 신장 투석하고 나오면은 꼭 휠체어에서 집에서 뭐 일어나지 못했다면서요.
응. 어. 어. 아니, 피를 일주일에 세 번 걸르러 가는데 피 걸르고 나오면요 어지럽다고 그러면서 휠체어 타고 나와야 돼. 차를 탈 때. 그 휠체어 타고 나와가지고 이제 집에 오면은 드러누워서 그냥 자야지 바깥에 못 다녀요. 힘이 없어서, 기운이 없어서. 그런데 이거 잡숫고는 휠체어도 안 타요. 이제 밤낮 이제 데리러 오잖아요. 그러면은 나 휠체어 안 타도 된다 그러면서 나 손만 붙들고 이제 나와. 나와서 차 타고 택시 타고 이제 집에 오면은 집에서 안 들어놓자. 그냥 나가 돌아댕겨. 나 걸어야 산다고. 걸어야 산다고 나가 돌아다녀.
어.
그렇게 에너지가 그냥 건강에 아주 좋은가 봐. 그게 그 남을 네모나가 엄청 좋은가 봐요.
그 얼굴 그 저기 그 뼈만 앙상했던 건 지금 어떠세요?
그리고 아, 지금은 살이 너무 쪘지. <laughs> 그거 잡순 뒤로는요 살이 얼마나 통통하게 쪘는지. 너 지금 지금부터 너무 찌면 이제 뚱뚱이가 되겠어요. <laughs> 지금 너무 쪘어요, 많이. 배도 나오고 딴 거 안 잡섰어.
다른 거는 안 자셨습니까? 네.
딴 거 하나도 안 잡섰어.
근데 어제 통화를 하니까 이제 그 한, 하루에 한 다섯 알 자신다고 그러던데.
어, 근데 커트하셔야 돼요. 커트하셔야 되는 게, 예, 그거는 제가 질문해야 되거든요. 커트해 주시면 나중에 제가 편집해 드릴게요. 전부 다. 자, 그럼 혹시 그 이, 이선영 씨가 저희 이 레마니 제품 말고 다른 제품을 그동안 드셨어요?
응. 안 먹었어, 딴 거.
다른 제품은 안 드시고?
그거 먹기 전에 그거 뭐야 무슨 토코트레놀 그거 먹었어요.
예. 아, 토코트레이너라는 거? 예, 그렇죠. 그거 먹고, 그 다음에 끊고, 그 다음에 레마니만 드신 거네?
그거 아니 그거 먹고 그게 이제 약이 떨어져 가지고 마침 그 약을 가, 나무나 가져왔기 때문에 먹기 시작하고 딴 건 이제 안 먹어.
네. 네네. 네. 예, 지금 말씀드렸지만은, 저, 레마네는 약이 아닙니다. 이게 완전 건강 보조식품으로요. 단백질로서 여러분께서 어린이나 할아버지까지 누구나 쉽게 쉽게 해서 먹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음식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우리 간증하신 우리 이종택 씨하고는 어떤 관계세요?
저의 남편, 나의 남편.
아, 아, 그러면 이모님께서는 두 분이 그 현상을 직접 체험하신 분이네요.
<laughs> 예. 어, 그 이게 이 약 먹기 시작한 이유가 선영 씨가 내가 이제 반납 붙들고 다니니까 건강에 좋아지는 게 이제 자꾸 눈에 보이잖아요.
보시고. 네.
보이니까는 우리 남편도 좀 먹였으면 좋겠다 하고서 이제 한곽, 한곽 그냥 돈이 한꺼번에 많이 들어가니까 한곽 한곽 사다가 먹였어요. 먹였는데 처음에 두 곽 사다 먹이고 세면은 났는데, 아니 처음에는 사, 사왔는데 건강식품이니까는 그런 거 건강식품 먹어야 낫지도 않는다고 병원에서 가져오는 약만 먹는다고 도로 갖다 주라고 그래. <laughs> 도로 갖다 주라 그러는데, 예, 우리 남편이 도로 갖다 주라고 그래.
아, 이 선생님께서요. 네. 네.
도로 갖다 주라는 걸 내가 두 알을 억지로 억지로 그냥 먹였는데 아침에 내가 먹이고 나가잖아요. 점심에 잡수라고 그러면은 점심에 안 잡숴. 안 잡숫고 그까짓 거 먹어서 낫지도 않는다고 안 잡숴. 안 잡숫고는 내가 이제 도와주는 분 도와주고 이선영 씨를 도와주니까 도와주고 집에 와보면 하나도 안 잡섰어, 점심에. 그 이제 저녁에 이제 두 알을 또 먹여요. 뭐 이거 먹어서 죽는 게 아니니까 <laughs> 좋아질 거니까 잡수라고. 그래 이제 먹여서 한 곽을 이제 억지로 두 알씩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아침 저녁만 드렸어요. 그 이제 또 한 곽 가져와서 이거 두 알을 먹이니까 돈이 많이 <laughs> 들어가. 그러길래 <laughs> 두 알을 먹이니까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이제 하나씩 드렸어. 한 곽은 갖다가 하나씩 드리니까 한참 잡숫잖아. 그게 그것도 낮에는 안 잡수는 거야. 내가 와서 아침에 데리고 가면은 잡숫고 저녁에 와서 또 내가 먹이고 그러니까 한 과가 한참 잡섰어. 어 그러더니 아, 그걸 잡수고 나더니 갤러리 마켓을 갔다 왔는데 뭐 힘이 나는지 그냥 지팽이도 안 짚고 걷더니 갔다 왔다고 그래요.
어.
그래가지고 세면은 그때 마침 회사에서 약이 떨어져서 한 일주일 안 갖다 드렸어요. 일주일도 한 열흘 정도 안 갖다 드렸나 봐. 그러니까 이 양반이 왜 그 약 안 갖고 와? 그 약 안 갖고 와? 그래. 그래서 아, 그 회사에서 떨어져서 약을 안, 안 사와서 없어서 못 먹어.